안녕하세요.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견본주택, 지금부터 저희가 직접 안내해드립니다.
여유로운 공간, 실용적인 설계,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프리미엄 옵션까지 지금부터 각 타입별 공간을 함께 살펴보시죠.
내 집을 고를 때 중요한 기준이 무엇인지 이 영상을 통해서 직접 느껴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타입은 바로 팔십사 에이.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삼면 발코니 설계로 서비스 면적을 넉넉하게 확보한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쓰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라 환기까지 탁월합니다.
네, 여기에 거실 분할창 설계까지 더해져서 채광과 개방감이 정말 뛰어난데요. 지금부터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프리미엄 가구 패키지 옵션이 적용돼 있는데요. 이 프리미엄 가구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신발장이 두 개소로 늘어나고 내부 조명과 브론즈형 신발장 도어, 복도 팬트리, 주방 장식장, 그리고 침실 삼 붙박이장까지 포함됩니다. 기본형일 때는 이곳에 현관 창구가 제공됩니다.
와, 이렇게 신발장이 두 개소나 설치되니까 확실히 수납 걱정 덜겠죠.
맞아요. 여기에 중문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수동과 자동 중문 중 고르실 수 있습니다.
와, 거실이 정말 넓어요. 말로만 듣던 광폭 육 점 이 미터의 거실, 뭐 실제로 보니까 개방감이 남다르네요.
맞아요. 확실히 다른데요. 천장도 보시면 우물천장 설계로 공간감이 더 살아있죠.
바닥은 광폭 강마루가 기본으로 시공되며 지금처럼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바닥 마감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벽 마감도 특화되어 있어요. 아트월과 소파벽, 주방벽까지 유럽산 포세린 타일로 마감된 부분이 있는데요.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조명도 특별한데요. 리니어 조명과 picture rail 조명까지 더해지면 분위기 있는 거실 연출이 가능합니다. 네, 이어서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네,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동선으로 설계돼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죠.
네, 요즘 가장 선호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엘디케이, living, dining, kitchen이 하나로 이어지는 구성이라 요리하면서도 가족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점이 매력입니다.
네, 냉장고장과 주방 팬트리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물론 주방이 늘 깔끔하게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도 보시면요. 우물천장과 간접등까지 선택하실 수 있어서 공간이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여기서 특별한 옵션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프리미엄 주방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주방 가구와 마감, 수납 구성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옵션입니다.
주방 마감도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세 가지 타입 중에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과 와이드 사각 싱크 프리미엄 수전. 두 번째는 엔지니어드 스톤 대신 세라믹 타일 마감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에 상부장, 하부 조명, 수입 하드웨어, 바 카운터까지 더해진 프리미엄 마감입니다.
또 냉장고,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심지어 주방 티비까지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도 포인트.
와, 요리하고 소통하고 쉬는 공간까지 생활의 중심이 되는 주방, 확실히 프리미엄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네, 놀라움이 계속된 거실과 주방이었네요. 팔십사 제곱미터라고 믿기 어려운 넉넉함과 여유로움 잘 느껴보셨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계속해서 함께 둘러봐요. 자, 이제 사적인 공간, 침실을 만나보겠습니다. 클러스터용인 경남아너스빌 팔십사 에이에는 총 세 개의 침실이 있는데요. 모두 사이즈가 넉넉해서 가족 구성원 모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먼저 이곳은 침실 일, 가로 사 점 일 미터, 세로 삼 점 육 미터로 넓은 공간이 확보돼 있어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하죠.
네, 여기에 드레스룸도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시스템 가구와 화장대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실제 생활에서 수납과 동선이 잘 설계된 점이 눈에 띕니다.
네, 좀 더 고급스러운 공간을 원하신다면 프리미엄 드레스룸으로 선택도 가능합니다.
네, 이곳은 침실 이인데요. 삼 점 육 미터에 삼 점 오 미터